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용락입니다. 어, 생즉사 사즉생이란 말이 있죠. 이순신 장군이 국가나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목숨을 다 바쳐서 해야만이 신념을 이룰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목숨을 다해서 북한 주민을 위해 그런 일에 전념해 왔던 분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어, 불행하게 북한 당국에 검거가 돼서 구금이 돼서 거기서 감옥 생활도 좀 오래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다행히 미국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석방이 됐지만 여전히 요즘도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어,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 가지 여쭤볼 얘기가 많습니다만 오늘은 지금 현재 우리는 국내 정쟁 때문에 지금 상당히 지금 뭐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현재 미국과 북한, 그다음에 남한과 북한 사이는 상당히 전쟁 위기까지 가는 어떤 그, 어, 여러 가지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갈렙, 어, 오늘 나오시는 목사님께서 그 상황에 대해서 북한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나, 있냐에 대해서 어, 소상히 말씀을 좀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급히 한번 모셔봤습니다. 전갈렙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홍락티비를 애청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일주일 동안도 안녕하셨습니까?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어, 칠 개월 동안 억류되었던 것을 간증하려고 했지만 어, 여러분들이 다 보시고 아신 것처럼 엔케이티비를 통해서도 여러 번 어, 얘기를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어, 한국에서는 급변한 어, 외세나 급변한 상황 속에서 전쟁 위기에 치닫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정말 어, 인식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어, 사재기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러한 위급한 상황에 지금 처해 있는 것에 대해서 좀 제가 알리고자 이곳에 나왔습니다. 제가 아, 이 년 전서부터 어, 문재인이 대통령 출마를 할 때부터 그 문재인은 양의 틀을 쓴 아, 늑대라고 악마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하고 아, 대형교회를 향해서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대형교회의 그 죄악상이 너무 그게 다해서 어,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에 징계를 내리는데 그것이 바로 어, 문재인이다. 그 문재인 대통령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당신네들이 회개하고 나와야 된다고 제가 외쳤습니다. 그런데도 어, 한국에 있는 교회 목사들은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실상으로 이렇게 에, 현실로 나와, 아, 나타난 것은 뭐냐면 북한은 핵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 왜 그러면 무슨 근거로 어, 북한은 핵을 어, 포기 안 한다고 제가 이 년부터 외쳤느냐 하면은 그것은 북한의 실정을 아는 사람, 북한의 체제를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은 당연한 거라고 이해가 되고, 어, 그것은 아무리 그, 이, 북한이 어떠한 외교 정책을 쓰더라도 그것은 변하지를 않, 않은 것입니다. 왜? 김일성의 유언이기 때문에 그렇게 에, 이, 그 핵포기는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북한에 있는 지금, 어, 실세들, 북한을 지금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육이오 때 칠, 육이오 때 죽었던 그, 어, 북한의 군인들의 후예들이, 어, 그 지금 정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예, 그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모든, 어, 정책은 하, 남한에 대한 정, 에, 정책을 뒤집혀서 그 적화통일하는 그것이, 에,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그것을 완성하는 것이 그들의 혁명 완성, 어, 완수하는 작업이다라고, 어, 생각을 해서 그것이 김일성의 유언이고 그 김일성 유언에 따라서, 어, <clears throat> 죄송하지만 김대중 씨를 포섭하고 김대중 씨가 그것에 대해 말려 들어가서 호남 지역이 제이의 북한의 지역이라고, 어, 자화자찬하면서 북한이 그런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않고, 어, 있습니다.
자식들. 예.
어, 두 번째로는 그러면 또 한 가지 이, 그 어떠한 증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느냐, 예, 또, 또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한국에서는 옛날에 그 이, 어, 매주 수-, 제가 생각해 수요일마다, 어, 사일렌, 어, 어, 이, 해가지고 그 훈련, 어, 민방위 훈련이라고 하는 걸 했었습니다.
예. 예, 공군, 예, 민방위 훈련했습니다. 십오 일. 예.
그런데 더 이상 하질 않는, 어, 것이 참 이상하다. 그런데 북한에서는 그 민방위 훈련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요 근래, 에, 모든 주민들에게 땅굴을 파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에서 그 이 자기 지하, 아, 집이 지하에 땅굴 파는 것을 굉장히 엄격하게 규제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어, 지하교회라든가 각종, 어, 모임에 비밀 모임이, 에, 거기서 형성될까봐 북한에서는 그것을 여태까지는 금지해 왔는데 최근에 와서, 어, 그 주민들에게 우물 파라, 미국이 핵으로, 어, 우-, 공격을 하게 되면은 피해야 된다고 하면서 그것을, 어, 이 주민들에게 독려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이들이 얼마만큼, 어, 핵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핵을 유지하면서 전쟁까지 불사하겠다고 하는 그 내부적인 현상이고, 세 번째로는 군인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군인들, 어, 이, 이것은 굉장히 어, 비밀스러운 어, 일인데 이것이 에, 한국에 있는 어, 국방부나 어, 티비에서 이런 얘기를 하지 않는 것은 참으로 애석합니다. 지금 북한의 군인들에게 하달된 명령을 보면은 어, 이 말단 직, 이, 이, 그 계급까지 하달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평양에 어, 어떠한 사건이 일어나서 그, 이, 뭐야, 그 무전기라든가, 아, 이, 그 연락이 끊기면 그 비행기 있죠. 그 비행기가 와서 어, 폭탄을 터뜨리게 나면은 모든, 예, 모든 그 이 시스템이 다운되었을 때 되어지는 그 행동 지침을 음.
예. 예. 이 저 미군 폭격기. 예. 예.
다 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에, 뭐 소장, 대장, 이, 이 말단급까지 세 사람이 한 조가 돼서 어, 임무를 다 맡겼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전쟁하겠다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문재인은 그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군인을 해체하는 그, 어, 악한, 어, 행동을 한다. 남한에서는 진짜 이것이 위급한 상황입니다. 정말 위급한 상황이에요.
예. 무시하고 하죠.
예, 모든 군인들을 해체시키지만 북한 주민들은 그렇게 지금 똘똘 뭉쳐서 전쟁을 하겠다고 하는 그런 지침까지 다, 아, 이, 내리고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뭐 그, 그, 그분들이 전쟁이 실제로 일어나면 북한 주민들이나 북한 군인들이 그것을 어, 따라서 행동할지 안 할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나, 어, 지침은 그렇게 비밀리에 지금 다 아, 하달되어 있다라고 어, 제가 소식통을 통해서 들, 어, 들었습니다. 이렇듯이 북한에서는 엄청난 아, 상황 속에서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또 한 가지 현상에서 제가 신기하게 느꼈던 것은 아, 김정은이가 백마를 타고 어, 백두산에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독교인들은 똑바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적그리스도의 행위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에, 아, 말을 타고 하얀 말을, 흰 말을 타고 오신다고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런 하나의 사건입니다.
예.
그런데 자기가, 아, 하나의 신이 돼서, 어, 신격화 시켜가지고 백마를 타고 백두산에서 어, 내려와서 북한에 있는 주민들한테 신성화하는 것입니다.
음. 음. 예.
예, 그래서, 어, 김정일, 김일성 동산이 이십이 미터, 이십이 점 오 미터인데 그 밑에는요 엘리베이터가 있어가지고 핵전쟁이 나면 그 동상은 밑으로 가라앉아가지고 위에는 완전히, 어, 핵이 그, 어, 지역을, 어, 폭파하지 못하도록 엄청난 양의, 에, 시멘트로, 어, 위에를 덮어, 어, 어, 버립니다.
예. 어. 예.
그것은, 어, 누가 돈을 댔어요?
남한에 있는 정치인들이 돈을 대가지고 그 엄청난 양의 에, 이 우상 숭배하는 그런 지하 벙커를 만들어 줬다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면 그 실제로 그렇게 에, 행해졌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햇볕 정책 때 일어났던 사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서부터 북한은 준비하고 있었어요. 부-, 미국이 핵으로 폭탄으로 북한의 평양을 공격했을 때 다만 누구를 살리느냐, 우상을 살려야 되겠다, 김일성, 김정일에 대한 동상을 살려야 되겠다 하면서 지하 벙커에 그렇게 엄청난 설계를 해가지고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할 것은 뭐냐면 이제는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준비해야 됩니다.
네.
아무리 북한이 어, 전쟁을 일으켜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그것이 우리의 희망이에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어, 마음을 찢고 옷을 찢고 회개하고 어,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면 하나님이 백두산을 <laughs> 폭파시켜서 김정일에 대한 그 이 우상숭배를 하나님이 징계하신다고 하는 그러한 역사를 이룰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왜? 네. 뉴질랜드 화산 터졌죠? 즉 일본에도 지진나고 화산 터졌죠? 예, 백두산도 이제 곧 터진다고 몇 년 전서부터 어, 지질학자들이 그 이, 어, 선포를, 아, 저기 뭐야, 그 이, 그 워닝을 했잖아요.
예, 예, 예견, 예상했습니다.
예건, 예, 예, 예건을 하고 아, 워닝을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지금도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예.
왜? 하나님이 김정은에게도 기회를 주는 거예요. 너 두 어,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그렇게 악한 행을 행해도 너만은 돌아와라. 그런데 돌아오지 않을 경우 어, 하나님께서 징벌하시겠다고 하는 징조인 것입니다.
네.
그걸 모르고 북한에 가서 병원 세워져? 그거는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것이고요. 그건 사탄에게 돈을 빌려주는 네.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준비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아, 음? 정말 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의 죄를 회복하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간구할 때라고 생각을 생각합니다. 에, 이, 이때 비로소 정말 아, 우리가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가장 피해는 어떤 사람이 피해를 입으냐면은 첫 번째로는 어, 말단 군인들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많이 죽습니다.
네.
그 지금 예상하기에는 이십만에서 삼십만 아, 군인들을 죽이려고 하는 아, 이 시나리오를 아, 가지고 있고요. 어, 세 번, 어, 또 두 번째로는 여성들입니다. 여성들을 무차피 짓밟히는 것이 북한 사회입니다.
어, 제가 언제 한번 어, 라선에 가다가 이런 광경을 한번 보았습니다. 어, 이상하게 길을 닦는데 남자 둘은 어, 이 서서 어, 밑을 쳐다보는데 밑에서 그 이 구렁이를 파고 공사하는 사람들이 를 지시를 하는데 차가 지나가면서 누군가 하고 제가 이렇게 봤더니만 여자 세 명이 그 거기에서 엄청난 고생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네. 구덩이 속에서, 예, 예,
구덩이 속에서. 그렇다고 한 것은 뭐냐면 여성들은 자기의 어떠한 아, 이 하인으로 자기 여성들은 굉장히 인격의 그 이, 뭐, 인권의 에, 예, 인권을 생각하지 않고 여성 비하로 어, 일을 시키는 걸 보면 북한 체제가 그렇습니다.
예. 여성 비하죠. 예. 여권. 예.
북한 체제는 아, 이 바벨론 우상 국가이기 때문에 바벨론 우상 국가에서 제일 아, 하대 받는 사람들은 여성들입니다. 그래서 아, 이제 젊은 여성들이 진짜 아, 이제 외치는 그러한 일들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젊은 어, 대학생들이나 청년들이 에, 군대 갈 연령된 사람들이 정말 문재인을 향해서 정말 어, 태극기를 들고 나와서 그들을 향해서 어, 좀 어, 외치는 그러한, 그래서 우리는 북한이 싫고 예, 공산주의가 싫고 자유주의, 자유를 얻어야 우리가 마음껏 성장할 수 있고 자유체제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미래가 있지 공산주의 안에서는 미래가 없습니다. 그걸 제가 급히 알리기 위해서 이곳에 나왔습니다.
예, 예. 아, 지금 뭐 말씀 잘 들어봤는데요. 우선 그 외교적으로 지금 뭐 우리 언론은 요즘 다 이렇게 정권에 의해서 장악이 됐기 때문에 기존의 메이저 언론 같은 경우 이제 기존 언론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사건을 보도를 안 하는데 지금 뭔가 이렇게 언론 뭐 신문이나 행간을 읽게 되면은 북한하고 미국 사이에 연말에 굉장히 심각하게 뭐 긴장감이 돌고 있는 거거든요. 뭐 핵을 포기한다. 북한은 네 멋대로 해라. 우리는 우리대로 가겠다. 그러고 그 미국은 너 조용히 있어라. 까불면 우리가 폭격하겠다. 그러면서 또 어디 잠깐 잠깐 나오는 게 미군 정찰기가 미군 정찰기가 사실은 구일구 그 문재인하고 저기 그 김정은이가 합의했을 때는 이 휴전선 쪽을 정찰을 못하게 그렇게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무시하고 미군 정찰기가 휴전선 쪽을 지금 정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어, 어, 보도에서도 사실은 조심스럽게 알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우리가 굉장히 뭔가 좀 이상하다, 긴장감이 있다, 좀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지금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하나의 좀 이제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이게 전쟁이 목사님 처음에 말씀하실 때 크리스마스 전후, 연말 전후, 늦어도 내년 이월 안에는 뭔가 지금 심각한 어, 남북 사이에 전쟁이 발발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 어떤 저 징조가 아닌가, 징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목사님이 그 수집한 정보로 군인들한테 위에 군인에서부터 말단 군인들까지 지침이 하달됐는데 전쟁이 발생했을 땐 이렇게 이렇게 뭐 작전 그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어 행동 수칙이랄까 그런 게 예, 그런 그, 그게 이제 목사님이 이제 증거를 가지고 계시다고 이제 말씀하셨고 또 하나가 그, 그 인민들한테 북한 인민들한테 그 전쟁을 대비해서 그 땅굴을 파라 집안에 이제까지 땅굴이 금지됐지 않습니까?
수칙, 행동 수칙을 다, 아, 네. 네.
그 안에서 뭐 지하에서 무슨 그, 그 교인들은 교회도 뭐 열게 되고 또 그 안에서 뭐 하여튼 뭐 김정은을 그 모의를 할까봐 어, 반역 모의를 할까봐 그 못하게 그렇게 했다는데 이제는 땅굴을 파랐는데 요거는 어떤 의미에서 이제 좀 긴장 인민들한테 긴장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뭐 방법으로 했는데 어 저는 지금 굉장히 심각한 게 그 군인들한테 지침이 됐고 그 다음에 앞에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언론에서는 알려지지 않는데 그 미국하고 북한하고 뭐 비건이라는 특사도 지금 그 와 있잖아요.
네. 반, 네.
와 있는데 그 대통령은 평화만 외치고 있고 그 평화라는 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평화만 외치고 있고 이런 상황인데 목사님께서 좀 구체적으로 그 지금 미국하고 뭐 미국 시민권자시니까 그것도 잘 정보가 있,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어떻게 벌어지고 있는지 좀 어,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 네, 예.
예.
에, 제, 제가 아, 미국 시민으로서 어, 미국에 있는 모든 어, 이 뉴스를 어, 다 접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히 제가 알고 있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은 하나님께서 세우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어, 이 한국식으로 얘기하면은 그 보수주의고 어, 진리를 수호하고 성경을 믿는 어, 그러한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미국에도 어, 좌파 성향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걸 갖다가 deep state라고 합니다. Deep state하고 트럼프하고의 대결 현상이 지금 미국에서 이루어지고 있, 습니다. 그래서 옛날 그 부시 같은 사람들은 deep state의 수장이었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지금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에, 정책과 아, 부시가 가지고 있었던 정책의 지금 충돌 양상을 어, 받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 방, 상대방 쪽에서는 트럼프를 어, 탄핵까지 시키려고 하는 그 음모를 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것이 바로 어, 이 세계 정부, 단일 정부를 형성을 하려고 하다가 지금 중간에 브레이크를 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한 가지가 한국에 있는 어, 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 일루미나티라든가 네. 뭐 그런 사람들이 지금 어, 한국을 장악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네.
그래서 어, 미국과 한국과의 지금 대결 형상을 이루는 것이 꼭 좌파의 성향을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세력이 그런 세력으로 지금 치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어, 가능하면 전쟁을 안 하려고 합니다. 가능하면 살상을 안, 안 하려고 합니다. 왜? 우리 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존엄성이 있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존엄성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트럼프는 어떻게 하면 북한의 주민들에게 예, 전쟁을 일으키지 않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태까지 참고 왔습니다. 그런데 에, 북한은 그걸 이용을 했어요.
네.
그래서 어, 이 트럼프가 뭐 김정은하고 뭐 굉장히 좋은 관계라고 막 수없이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그분이 원하는 하나의 희망사항이지 현재 일어난 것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예.
그런데 에, 많은 언론인들은 그것을 가지고 공격을 하는데 천만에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고수입니다. 왜? 그분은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하나님의 우-, 에, 그 움직, 전 세계를 움직이는 그 틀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데 이거는 마지막 어, 를 놓칠 수 없는 그런 트럼프의 정책인 것입니다. 그런데 근데 아이씨비엠을 지금 쏘아 버리면 이거는 에, 데드라인이에요. 그, 그걸 넘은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무슨 행동을 해야 되느냐, 트럼프는 알고 있습니다.
예.
왜? 이, 에, 자기의 그 대통령 기간에 이 핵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전쟁을 불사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월 달이나 이월 달에 굉장히 에, 위험한 어, 시기를 가진 것을 제가 어, 추측을 하고요. 어, 왜냐하면 이 우리나라가 사월 달에 에, 총선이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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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총선이 있죠.
네. 예. 총선이 있습니다. 예.
그것이 지금 어, 또 그 좌우가 됩니다. 왜냐하면 네. 트럼프는 다 계산하고 있어요. 한국에 있는 좌파들의 움직임과 아, 우리 그 태극기 집회를 하는 그 우파들의 움직임을요, 다 계산하고 있어요. 그것을 어, 어떤 것으로 해야 한국의 그 이 우파들, 한국의 에, 진리, 한국의 교회가 현존할 수 있는가까지도 트럼프는 자기 이, 그 정책에 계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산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아, 아마 북한을 쓸어버려도 하루 이틀 안에 쓸어버리지 이 장기간 동안 어, 하지는 않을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네. 땅굴입니다.
북한이 믿고 있는 것은요, 땅굴이에요. 땅굴에서 이 군인들이 나오는 것, 지금 문재인 정부가 다 군, 한국 군복을 줬다고 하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 그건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
그런데 에, 뭐 삼십오만 벌을 줬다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헛소문인지 모르겠지만 왜 아니 땡굴에 연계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할 것은 이 내란은, 그래서 서로 군인들이 누가 적인지 아군인지를 모르게끔 이 땅굴 속에서 이 개미처럼 북한 군인이 기어 나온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음.
왜? 제가 경험했어요. 요 한 가지만 얘기하고 어, 마칠까 합니다.
네.
제가 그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북한 지역을 여러 군데를 제가 다녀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군데 군부대에서 제가 나라고 하는 사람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군부대에 초청을 했습니다.
예.
사단급인데 그 지역에 가니까 군, 막사가 없고 군인들이 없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런데 아, 우리가 그때 그, 이, 그 당시에 에, 대자가 이제 오는데 우리가 조금 한 오 분 정도 미리 도착을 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보통 그냥 아, 움막집이 있고 어, 그린하우스가 있고 뭐 딴 거 없어요.
음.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제가 그 이 뭐 검사하느라고 조금 비틀진 대로 딱 올라갔는데 저쪽에서 어, 군인차가 오더라고요. 그런데 땅 속에서 군인들이 이렇게 하나 둘씩 나오는데요.
네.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그 텐트 안에서 어떤 어유 몇백 명이 나오는데요.
예.
어디 그렇게 지하에 그런 어, 막사가 있는지를 전혀 몰랐습니다.
예. 예.
예, 지하에 막사들이 있어서 그 이 어떤 그 초가집 같은 거라든가 농가로 위장되어 있기 때문에 예, 미국에서 그걸 타격하기는 굉장히 힘들다라는 얘기를 제가 드릴 수 있고요.
음.
그래서 많은 정보를 어, 수집을 했었습니다.
예.
어, 우리 김대중 아저씨가 그것을 어, 북한에다가 다 아, 이 그 정보를 넘기기 전까지는요, 미국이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었고 많은 정보도 어, 입수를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북한을 담당하는 북경에 있는 어, 중앙정보부 백오십 명을 쳐내리고 나서부터는 음. 북한에 일어난 모든 상황을 그때서부터 정보 교환이 안 됐습니다.
예.
미국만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 불행합니다, 우리나라는.
예.
예, 좌파들이 얼마나 악한 일을 했는지 예. 우리가 알아야 아, 태극기 집회를 나와서 진짜 문재인은 역적, 여적죄를 진 것은 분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참 어, 안타깝지만 그래서 우리는 의지할 때는 오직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들 어, 열심히 에, 집에서 교, 에, 뭐 전쟁 준비도 하시고요. 그리고 어, 기도하시고요. 전쟁이 안 일어나게끔 하는 것은 교회가 어떠한 성결해지느냐 아니면 아직 그 상태로 그대로 남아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에, 결정을 할 걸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부디 아, 여러분들이 아, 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이 이제 마지막 한 단계만 넘으면 승리합니다. 요 승리하는 그, 그 때까지 우리가 열심으로 어, 태극기 집회하고 어, 이 광화문에 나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해 봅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목사님, 뭐 마지막 정리를 좀 할게요.
네,
지금 그 말씀 중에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는데, 목사님 생각하실 때는 북한은 이제 그 적화통일, 그 다음에 핵보유, 이게 이제 김, 김일성 때부터 유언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건 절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지금 미국과의 핵전쟁이 벌어지면은 결국은 피해자가 한국밖에 없는데, 우리 남한인데, 남한 사람들이 지금까지 어쩌다 보니까 이, 어, 뭐라 그럴까, 정권의 어떤 그 문제로 인해 가지고 북한한테 진짜 고스란히 그냥 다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제 목사님은 이제 그, 그 목사님이시니까 이제 유비무환, 유비무환 이제 그 지금부터 준비 대비를 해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고, 일반인들도 거기에 대해서 심각한 심각성을 아시고 정치적인 문제나 그 다음에 또 이 지금 우리가 개인적으로 대비해야 될 부분을 빨리 대비해야겠다, 이 말씀을 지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주셨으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목사님, 그 오늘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음에는 아까 말씀 중에 그 우리 정부에서 그 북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중국의 천오백 명의 어떤 그 이제 기관원이죠. 이렇게 하면 정보, 어, 백오십 명의 정보원을 그냥 우리 손으로 다 넘겨버리고 이래가지고 지금 정보, 정보도 다 우리가 단절되고 지금 우리 손, 우리 손으로 안보를 스스로 단절시킨, 어, 이런 어떤 문제도 지금 알고 계신 것 같고 하니까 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에 그때까지 전쟁이 안 일어나면 <laughs> 전쟁, 예, 예, 예,
천오백 명, 백오십 명. 스스로 잘랐어요. 네. 아, 전, 전 마지막으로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어, 외쳤던 것은 뭐냐면 북한은 망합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그날의 건국 날짜가 구월 구일입니다.
예,
성경적으로 구자는요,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면은 패망의 숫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북한이 두 번 망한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어요.
예,
육이오 때 한 번 망했습니다.
예,
요번에 망할 것입니다.
예,
이천십구 년에 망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한국 국민, 백성이 얼마만큼 진리에 예, 수호하고 정결해지느냐, 그거에 달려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 함께 우리가 아, 승리합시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예. 좋은 말씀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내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